방탄소년단이 그래미 후보에 오르자 한 해외 팬이 방탄소년단은 그래미를 받을 자격이 없다며 이하와 같이 글을 남겼습니다.
내가 공격을 당하기 전에 나는 비티에스의 엄청난 팬이라는 것을 사설하고 싶다. 하지만 나는 그들을 좋아한다고 해서 그들에게 맹목적으로 신용을 주지는 않을 것이다. 중요한 공백 기간, 다이너마이트는 좋은 노래가 아니었다. 음악이 주관적이라는 것은 이해하지만 올해 후보에 오른 다른 서양 아티스트나 노래와 비교하면 다이너마이트는 비교가 안 된다. 오토튠에 빠져있고 가사가 밋밋하고 가사가 얕고 아미들이 예상하는 것만큼 인기가 없다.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잘 차트화되고 상업적으로 성공을 거둔 유일한 이유는 수많은 아미들이 단지 루프에서 매일 계속해서 스트리밍하는 데 헌신했기 때문이다. 모든 것이 아주 진부해 보인다. 전용 팬베이스에 더하여 그저 평범한 청취자에게만 의존하는 기록을 깼어야 했다. 나는 또한 다이너마이트의 발매가 그렇게 쉬운 것처럼 그래미상을 찍기 위한 그렇게 형편없이 숨겨진 시도였다는 것에 대해 상당히 실망스럽다. 그래미족은 분명히 인종차별주의적이고 외국인 혐오자이지만 그것이 방탄소년단이 다른 부문 후보에 오르지 못한 유일한 이유는 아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부문에서 우승하지 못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애초 방탄소년단이 그브마나 마마 같은 시상식에도 초대받은 이유와 그곳에서 수상한 상은 팬 투표의 사회적 상뿐이었던 이유이기도 하다. 아미들은 이 현실과 매우 가능성 있는 결과에 동의해야 한다.
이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이하와 같이 반응했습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최고의 한국 싱글 앨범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인정받을 수 있을까? 아니, 그들은 한국 싱글로는 재생 목록도 라디오도 얻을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다이너마이트가 가졌던 어떤 영향도 가질 것이라고는 생각조차 할 수 없다.
내 말은 내가 다이너마이트를 싫어한다는 거지 다른 사람들이 다 싫어한다는 뜻은 아니야.
그런데 왜 방탄소년단의 말을 듣지 않는 동료가 중서부 지방의 어느 도시에서 갑자기 자신의 플레이리스트에 다이너마이트를 올리는 걸까요?
방탄소년단은 그래미상을 내려줄 만하고 심사숙고를 위해 제출한 내용에서도 더 그래미 가치가 있는 선택이 있었지만 투표 주체는 이를 선택하지 않았다. 그들은 다이너마이트에서 뭔가를 분명히 보았다.
라며 반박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